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작년 5월에 어떤 여성분 한 분이 홍동심TV를 시청하고 작은 집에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영감을 얻고 충청도 작은 시골 마을에 낡고 허름하고 다 쓰러져가는 폐가 한 채를 구입해서 예쁘게 수리한 소식을 제게 전해주셨는데 이 집이 어떻게 수리가 되었는지 오늘 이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. 대지 120여 평 정도 되고 건평은 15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처음에는 언니들을 비롯해서 주위에서 어떻게 여자 혼자 이런 집을 감당하려고 하느냐 하면서 모두 말렸다고 합니다. 하지만 신념을 가지고 5천만 원 정도의 집을 구입하고 1,000만 원 정도 들여서 이 집을 수리했다고 하는데요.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부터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이 집을 살 당시는 정말 볼품이 없었다고 합니다. 마당에는 관리가 안 돼서 잡초들과 풀이 가득했고 또 담장은 다 허물어져 있었고 또 색바랜 철대문이며 당장이라도 뭔가 튀어나올 것만 같은 창고와 우사, 모두가 말렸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변했습니다. 낡고 오래되고 폐가 같은 집이었지만 이 석갈의 나무가 튼튼하고 흙으로 된, 내부는 흙으로 된 집이었기 때문에 이 잠재력을 익히 알아보고 이 주인분의 이 해안으로 이 집을 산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변했는데요. 여름에는 동굴처럼 시원하고 겨울에는 외풍도 없고 아주 따뜻한 집이라고 합니다. 애초에 마당은 콘크리트로 되어 있었는데요. 이 콘크리트를 걷어내고 이 잔디를 심고 또 디딤석을 놓고 또 창고와 우산은 철거를 하고 자갈을 깔아서 차가 드나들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또 주변에는 이 낡고 오래되고 철거되지 않은 폐가 같은 게 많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울타리를 만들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. 이게 제일 불만이라고 하는데요. 또 소박한 나무 대문도 하나 만들어 달았습니다. 이렇게 폐가 같았던 집을 구입하고 수리한 비용을 소개해드리면은 집 구입비는 5천만 원 정도 들었는데 수리비는 한 1,000만 원, 1,100만 원까지는 들지 않았고 1,000만 원 조금 더 든 것 같습니다. 우선 창고와 우사를 철거하는데 한 500만 원, 울타리 방부목으로 울타리를 만드는데 500만 원, 이 자갈이랑 마당 콘크리트 철거 비용은 지인의 도움으로 무료로 했다고 그럽니다. 또 디딤석은 개당 9,000원 15장 정도 들었고 잔디는 한 판에 250원, 예, 100판 정도 깔았다고 그러니까 예, 25,000원 정도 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예, 1,000만 원 조금 더 들은 것 같는데요. 1,100만 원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다른 뭐 부대 비용도 좀 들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예, 그렇다고 하더라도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예, 이렇게 폐가 같았던 집이 이렇게 멋스럽고 아름답게 예, 예쁘게 재탄생되었습니다. 예, 집은 그야말로 미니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손톱만한 방 두 개가 있고, 이 화장실이 하나 있고, 주방이 하나 있고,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, 예, 마당에는 이런 텃밭도 있고, 예, 정말 부족할 것이 없는, 예, 작지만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집으로 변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 여자 혼자 어떻게 감당하겠느냐고 예, 말리던 이 자매들이 지금은 이 집을 제일 좋아한다고 그럽니다. 이 손톱만한 방 두 칸이 있는데요. 이렇게 자매들이 놀러 오면은 결코 작지 않은 공간에서 쉬었다가 예, 텃밭도 가꾸고 예, 힐링을 하고 이렇게 이용을 한다고 그럽니다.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그야말로 동화책 속에 예, 꿈속에나 볼 수 있는 그런 예쁜 집으로 탄생을 했습니다. 이 여성분께서 손편지로 저한테 이 집을 자랑을 하고 또 잘 묘사를 해서 보내주셨는데요. 예, 이 집 주인분은 이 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예, 자랑스럽게 생각하는지 이 손편지로 보내온 이 편지글을 여러분들께 일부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낮을 커피 한 잔을 타서 마당에 나가면 분홍, 보라, 나팔꽃들이 신나게 꽃나팔을 불어주지요. 나지막한 울타리 위에는 빨강, 노랑 줄장미가 환하게 웃어주고 낭창한 능소화 꽃들은 수줍은 듯 고개를 숙이고서는 야시같이 유혹하기도 하지요. 동백은 꽃몽우리를 가득 달고 언제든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잔디는 어느새 뿌리를 뻗어 마당 가득 초록으로 물들였습니다. 포도줄기도 제법 자라 지지대를 해 주어야 할 때가 되었네요. 여자 혼자 이 집을 어떻게 감당하느냐고 걱정하던 언니들도 이제는 안팎이 예쁜 작은 집이라 불러주고 있답니다.
어때요, 선생님? 이만하면 제 집 예쁘지 않나요? 예, 이렇게 손편지로 집 자랑을 해주셨습니다. 예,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저는 칭찬을 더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여성 홀로 이렇게 집을 구입하고 수리를 다 했다라는 거, 예, 이게 쉽지 않는데 정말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집에 대한 철학이 확실하신 그런 분입니다. 이 시골에 정말 작은 집을 꿈꾸는 그런 분인데요. 예, 지금 보시는 이 사진들은 집을 수리하기 전에 모습입니다. 여기는 우사 같는데요. 이런 우사라든지 창고 같은 것은 철거를 했다고 합니다. 예, 여기는 창고 같습니다. 마당은 콘크리트로 되어 있었는데 싹 걷어내고 이 잔디를 깔고 창고 우사를 철거한 자리에는 자갈을 깔아서 차가 드나들도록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영감을 얻고 참고하셔서 시골에 어린 시절 꿈꾸던 작은 시골집, 예, 장미꽃이 피고 웃음이 만발하는 그런 시골집을 하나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
내가 커서 아빠처럼 어른이 되면 우리 집은 내 손으로 지을 거예요. 울도 담도 쌓지 않은 그림 같은 집, 울도 담도 쌓지 않은 그림 같은 집, 언제라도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. 내가 커서 엄마처럼 어른이 되면 우리 집은 내 손으로 꾸밀 거예요. 넓이 뜰엔 꽃을 심고 고기도 길러, 넓이 뜰엔 꽃을 심고 고기도 길러, 언제라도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.